아니 제가 그동안 오빠를 얼마 찾았는지 알아요? 빨리 보고 싶다고 막?
저를요?
네, 계속 막 오빠 언제 오냐고. 저번 주에 오빠 안 오냐고.
지난주에도 얼마나 찾았는데.
그러니까 계속 오빠만 기다리고 있었어요.
지금 얼굴 안 나오고 있어요?
네. <laughs>
목소리만. 아, 오늘도 드디어 주말 캠핑을 떠납니다. 강원도 홍천 쪽 가려고 하거든요. 오늘 멤버는 그 캠핑계 맥가이버 민영이 아시죠? 민영이와 그 파일럿 데니스 성욱 씨 올 거고요. 그리고 오브로 사장님은 올지 안 올지 모르겠어요. 아, 그동안 일주일 동안 거의 맨날 야근하고 저번 주 토요일을 다 출근했거든요. 아, 그동안 너무 바빠가지고 주말에 힐링하기 위해서 이제 캠핑을 떠납니다. 여러분 같이 한번 가시죠. 이번에 좀 많이 좀 구매한 게 많이 있거든요. 추가된 게 동계 캠핑의 필수 파세코 난로. 파세코. 이게 파세코 2층인가 그거 아니고 파세코 10인가 작은 거예요. 그리고 거기에 따른 등유통. 이 두 개를 담아가야 난로에 담을 수 있잖아요. 밤에 추우니까. 그리고 물 좀 담았는데 아쿠아롤. 아, 가서 이제 세수도 하고 머리도 감고 이빨 닦고 해야 되니까 또 식기류 설거지 할 때도 물 필요하니까 아, 챙길 게 너무나 많습니다. 아, 그리고 뭐래 파타고니아 모자 요것도 샀고 파타고니아 후리스 요것도 샀습니다. 하여튼 지금 동계 캠핑 세팅 다 준비 완료했으니까 오늘 홍천 쪽에 아마 오지 쪽으로 갈 것 같아요. 지금 민영이 지금 먼저 가 있고 지금 이제 합류를 하려고 합니다. 이번 캠핑 브이로그 함께 한번 가시죠. 아, 짐이 너무 많아가지고 여기 담을 데가 없어. 담을 데가. 아, 그리고 또 추가 크레모아. 이게 LED인데 어우, 밤에 장난 이거 하나면 천하무적. 그 라지 사이즈 아니고 미디움으로 구매했습니다. 또 밤에 써먹어야죠. 아, 그리고 깔깔이 이거 샀는데 아씨, 두 개 한 세트인 줄 알았는데 한 개가 한 개. 아, 이거 하나 더 사야겠네. 이 물통 저 오브로 바스켓에 올려서 깔깔이를 묶으려고 하거든요.
마침 다찌 깔깔이 있어가지고 이걸로 장착을 올리겠습니다. 아씨, 안 들어가, 안 들어가. 안 들어갑니다. 또 역시 시행착오. 저 아쿠아롤 물통이 저 바스켓 높이보다 더 커서 저 바스켓에 들어가지 않습니다. 아, 저 씨. 아, 저 어떡하죠? 아, 물통을 그 바스켓에 올려야 좀 이쁜데 아쿠아롤 사이즈가 좀 커가지고 안 들어가네요. 가다 주유소에서 두유나 사서 가야겠습니다. 출발하시죠. 자, 오늘도 이제 캠핑을 떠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동계 캠핑 준비 다 완료했고요. 파세코 난로 샀고, 전기장판 샀고, 파워 뱅크 샀고, 크레모아 샀고, 물통 아쿠아롤 샀고. 아, 아쿠아롤을 그 CR2 여기 rack 있잖아요. 바스켓 저 뒤에 바스켓에 올려가지고 다니라 했는데 아쿠아롤이 40리터인데 좀 크니까 이게 안 들어가네요. 이게. 아, 역시 시행착오를 겪었습니다. 오다가 또 annex랑 전기장판을 집에 두고 왔어요. 가지고 다시 또 유턴해가지고 집에 갔다가 annex 싣고 전기장판 싣고 다시 또 가고 있습니다. 저는 아직 그 캠린이라서 캠핑 좌표들을 많이 좀 익히려고 하거든요. 콜로라도 동족들이 좋은 장소를 많이 알고 있으니까 그 장소를 하나하나 다 가면서 저장해두고 나중에 또 제가 가고 싶은 곳을 갈 수가 있으니까. 일반 뭐 오토 캠핑장 가도 되겠지만 오토 캠핑장 주말에 사람 바글바글 하잖아요. 또 사람 많은 거 다들 싫어하니까. 하여튼 그 장비가 많아지니까 참 캠핑 갈 때 장비 챙길 때마다 하나 두 개 깜빡씩 하는 게 있어요. 아, 이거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장비 너무 많이 사가지고.
여보세요?
상우 씨 어디에요?
네, 저 지금 여기 보리올 왔죠?
도착했어 벌써?
아까 도착했죠?
아, 차 엄청 밀리네 지금.
네, 차 우리도 좀 밀렸어요.
그러니까 장난 아닌데 지금.
아, 아, 여기도 바람 엄청 불어가지고 지금 annex 치는데 와, 힘드네.
바람 많이 불어요?
바람 많이 불어요.
나 오다가 annex랑 전기장판을 두고 온 거야.
어, 두고 왔어요?
그 집에 다 갔다 빠꾸와 다시 가고 있어 지금도.
아이, 집에 갔다 <laughs> 다시 간다고요, 그래서?
아니, 가고 있어 지금.
아, 지금 갔다가 다시 오고 있어요? <laughs> 아이고, 고생 많으시네요.
아, 장비가 많으니까 깜빡하게 되더라고.
그러니까.
하여튼 빨리 갈게요.
네, 어때 천천히 오세요.
네.
조심히 오세요.
네.
네.
그리고 지금 가다가 주유소 들려야 되거든요. 그 파세코 난로 샀잖아요. 난로 살려면 등유를 써야 되는데 주유소에서 등유를 사가지고 가야 합니다. 또 등유가 이게 또 파는 주유소가 있고 안 파는 주유소가 또 있더라고요. 그 가다가 주유소에서 등유 사가지고 캠핑으로 가겠습니다.
그 20리터짜리인데.
15리터.
15?
네.
15리터예요.
네.
많이 들어왔대요, 어제도. 오늘 보니까 많이 왔대, 우리 동네도. 안 추워, 밤에?
난로 틔우고 전기장판도 있어요.
15,000이요.
예. 예, 저기 있어요. 저기. 예. 예. 등유를 이제 구매했습니다. 오늘 저녁 캠핑은 따뜻하게 보내야죠.
끝까지 쭉 오면은 왼쪽으로 내려오는 길 있거든요.
내 차 보여?
예, 끝까지, 맨 끝까지 오면은 왼쪽으로 내려오는 길이 있어. 반 유턴식으로 해가지고, 그 내려오면 돼요, 글로.
알았어.
잘 찾아왔어요?
에이. 차 얼로 돼?
아, 참, 가야 돼, 한참 더.
아, 여기가 아니야?
예. 원래는 저 입구로 들어가야 되는데, 글리 가면은 저 매점에 돈을 받아요. 근데 옆에 새길이 있어.
여기도 괜찮은데?
네, 여기 사람 많다고 새로 개척지로 가려고, 개척지.
가자.
따라와요?
Why did it start? How did it happen? I never meant for this to be. But your heart yielded to my openness and mine to your honesty. So tell me what to do. I know I'm losing you, and I'm singing, singing, singing this sad too. Tell me what to do. I know I'm losing you, but I guess it had to happen soon. Yeah.